조금이라도 기름값을 아끼기 위해서는 운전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경제 속도로 달려라, 차에 무거운 짐을 싣지 말아라. 상식적인 얘기지만 실천이 쉽지가 않은데요. 김세희 기자가 기름값 줄이는 알뜰 운전 요령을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경제 속도로 운행하면 기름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자유로 휴게소에서 통일 전망대를 돌아오는 40.6km 구간을 시속 80km를 유지하면서 달렸습니다. 우측 상단의 연비 측정 장치의 수치가 계속 올라갑니다. 1리터당 평균 연비는 12.4km입니다. 이번엔 같은 차량으로 과속 운전을 해봤습니다. 급가속과 급제동이 반복되면서 도착했을 때 평균 연비는 1리터당 9km입니다. 경제 속도를 지키면 기름을 가득 넣고 서울에서 부산, 대전을 거쳐 서울로 돌아올 수 있지만 과속 운전을 하면 돌아오는 길에 대전에도 못 미쳐 기름이 바닥나게 됩니다.
빨리 가기 위해서 급차선 변경이나 급출발 과속을 하게 되는데 시간 단축이 되지 않고 도리어 연료만 30% 더 소모되기 때문에 가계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경제운전이 가장 좋은 운전법입니다.
차 안에 있는 다소 무거운 물건들을 빼내는 것만으로도 차량 연비를 향상시키는 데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비운 차량에 기름을 가득 채운 다음 40km를 시속 120km로 달렸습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다시 채우니 5,888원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같은 차 안에 10kg의 모래주머니 26개를 넣고 동일한 조건에서 달린 뒤 기름을 채웠더니 8,735원이 나왔습니다. 트렁크를 비웠을 때보다 절반 정도인 2,847원 기름값이 더 들었습니다.
차량의 무게가 증가하면 진행 방향으로의 에너지가 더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연비가 나빠지는 결과가 초래됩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차에서 제거하심으로써 보다 더 경제적인 그런 운전을 하실 수 있는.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타이어 공기압을 점검하고 내리막길에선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등 작은 습관만 고쳐도 연비를 높여 기름값을 줄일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세희입니다.